진주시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과 공동으로 지수면 진주 K-기업가정신센터에서 개소 1주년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지난 4일 열린 기념행사에는 지역기관 단체와 상공계, 학계 인사 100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기념식 2부에서는 특히 신병주 건국대학교 역사학과 교수와 배종태 카이스트 경영공학부 교수 등이 참여한 토크 콘서트가 열려 눈길을 모았습니다. K-기업가정신센터는 개소 1년 만에 3만 6천여 명의 방문객이 찾았으며, 진주시는 향후 지수면 일원을 세계적인 K-기업가정신 수도로 구축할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큰 선물이자 숙제를 주셨습니다. 그 선물은 우리 진주시가 걸어감에 있어서 우리 이 대한민국에 있는 젊은이들 지난 1년간의 성과를 공유를 하고 또 앞으로 우리 기업가 정신의 수도로서 진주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한 방향을 다시 한번 정립을 하는.
조규일 진주시장의 인사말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